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쓰리디를 갱신하는 옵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작업을 할 때 평면과 쓰리디 뷰포트, 보통 이 두 가지 창을 열어놓고 작업을 하게 되는데요. 이 투디에서의 드로잉은 쓰리디에서 쓰리디 모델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쓰리디 갱신 버튼은 하단에 이런 망치 모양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망치 모양 아이콘을 누르게 되면 쓰리디 갱신이 나타나고요. 혹시라도 어, 투디에서는 편집이 완료가 됐는데 쓰리디에서 표현되지 않는 부분이 있다면 쓰리디 갱신을 눌러서 다시 한 번 더 쓰리디, 어, 뷰를 갱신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있는 쓰리디 생성 설정을 누르게 되면은 쓰리디 갱신에 대한 옵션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 목록에 나타나는 요 부분, 벽, 문, 창, 슬래브 하고 나타나는데 쓰리디에서 갱신할 요소 종류를 체크를 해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창호 정보만 보고 싶다면 쓰리디 요 갱신 요소에서 문과 창 요 부분만 선택을 하고 확인을 하게 되면 사용 중인 창호 정보만 쓰리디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갱신할 때 자, 밑에 잘 보면은 층에 대한 정보도 있는데요. 작업 중인 층 말고 모든 층에 대해서 자, 문과 창의 정보를 보겠다 체크하신 후 확인하면 현재 작업 중인 층뿐만 아니라 다른 층에서 배치된 문과 창에 대한 목록도 쓰리디에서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쓰리디 생성 설정에서 다 체크하고 이번에는 문과 창만 제외를 해볼까요? 자, 그러면은 창호가 없는 상태의 쓰리디 뷰포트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쓰리디 생성 옵션에서 활성층은 어, 말씀드렸죠. 지금 내가 평면에서 작업 중인 층에 대해서 쓰리디 갱신을 할 수가 있습니다. 활성층은 작업 중인 층을 말합니다. 확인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은 이 층과 지붕층 부분은 쓰리디에서 나타나지 않고 현재 작업 중인 일 층에 대한 쓰리디 요소만 쓰리디에서 view에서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내부를 보기 위해서 일 층만 갱신을 했는데 이 천장에 가려져서 내부를 볼 수가 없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두 가지 방법을 쓸 수가 있는데요. 천장 요소를 쓰리디 갱신 설정에서 꺼주는 거죠. 조금 내려보면은 자, 가천장이라고 있습니다. 옵션을 끄고요. 그 위에 나타나는 천장 돼 있는 거는 어, 이런 일반 평평한 일반 천장을 말하는 게 아니라 격자 천장으로 배치된 것, 격자 천장을 말합니다.
자, 쓰리디가 갱신이 됐는데 투디에서는 이 천장이 남아있지만 쓰리디에서는 요 천장이 생략이 돼서 요 집안 내부를 볼 수 있도록 갱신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쓰리디 설정 옵션에서 끄는 방법이 있고요. 다시 켜보겠습니다. 혹은 우리 투디에서 이 천장이 사용된 레이어, 레이어를 꺼보겠습니다. 그럼 투디에서도 요 천장 부분이 사라졌고요. 다시 쓰리디 갱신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꺼져 있는 레이어에 대해서는 쓰리디 갱신이 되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쓰리디 생성 설정 들어가서요. 자, 이번에는 설정 부분에서 적층으로 되어 있는 요 항목. 자, 이 항목은 이 벽이 다중 적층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 예를 들어서 지금 보면은 이 주택의 외벽은 다중 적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투디에서도 그쵸? 구조 부분과 외장 부분 이렇게 분리를 해놨는데요. 요 다중 적층에 대해서 표현을 하겠다라고 체크를 해놓은 상태인데 꺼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다중적층 설정되어 있는 것이 무시가 되고 쓰리디 갱신으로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의 적층으로만 나타나죠. 자, 그 다음은 벽, 슬래브, 지붕의 프레임을 보겠다라고 체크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자, 예를 들어서 벽에 속성에 들어가서 벽 framing에 framing 구조를 한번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재에 대해서 체크를 하고요. 자, 블로킹 가세, 뭐 요거는 생략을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framing 구조를 설정을 하겠습니다. 그럼 투디에서 이 프레임 구조가 이렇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사이즈 조정은 안 했습니다. 그리고 자, framing 구조가 들어가 있는 벽을 속성 복사를 해서 다른 벽에 이렇게 복사를 해주겠습니다. 이 앞부분의 벽 몇 개만 이렇게 선택을 할게요. 자, 그리고 우클릭하면은 자, framing 구조가 다른 벽에도 복제가 됐는데 지금 벽에 전체 두께가 있기 때문에 이 framing 구조는 쓰리디 상에서는 볼 수가 없어요. 하지만 분명히 이렇게 설정은 되어 있습니다. 벽의 내부에 들어가 있어요. 자, 쓰리디 갱신 옵션에서 벽 프레임만 표시 이 옵션이 추가가 됐습니다. 이천이십 버전에서 추가가 됐고요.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framing 구조가 설정되어 있는 벽은 framing 구조로 이렇게 나타나고, framing 구조가 없는 벽들은 원래의 벽 상태로 쓰리디에서 표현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어, 쓰리디 갱신 옵션 중에서 타일 생성하기 옵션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주택이 보면은 자, 벽면 타일링이 되어 있는 주방, 주방에 벽면 타일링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 부분도 벽면에 타일링으로 타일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요 바닥 부분은 타일링 기능은 아니고 그냥 타일 패턴을 가지는 재질 이미지를 사용을 한 상태입니다. 자, 쓰리디 갱신 옵션에서 타일 생성하기를 끄게 되면 자, 갱신을 했을 때 요 타일이 생략된 상태로 쓰리디 화면에서 표현이 됩니다. 이 타일은 타일 이미지를 매핑을 하는 것과는 달리 실제로 타일의 두께 정보와 줄눈의 정보를 가지는 쓰리디 상태로 배치가 되기 때문에 타일이 너무 넓은 구역에 많이 배치가 돼 있으면은 쓰리디 갱신이 조금 느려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이런 타일링 화면 설정을 잠깐 끄는 것도 어, 작업 화면 이동을 빠르게 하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어, 개구부 방향 그리기라고 체크가 돼 있는데요. 자, 이건 뭐냐면 이 쓰리디에 대한 내용이잖아요. 그죠? 이 쓰리디 개구부 문이나 창문에 대해서 속성에 보면은 요 열린 방향을 표현을 해줄 수 있습니다. 문의 표현 부분에서 개구부 방향 들어가면은 요 열린 부분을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줄 수가 있는데요. 선택하고 갱신. 자, 이렇게 개구부의 열린 방향이 쓰리디에서 표시가 되고요. 자, 이쪽도 한번 해볼까요? 지금 이 문은 쓰리디에서 개방 각도가 들어가 있네요. 영 도로 변경을 하고 문의 속성에서 표현 들어간 다음에 개구부 방향 지정을 하고 힌지가 이쪽으로 가야 되겠죠? 확인하겠습니다. 그럼 쓰리디에서 이런 식으로 개구부 방향을 표현을 해줍니다. 개구부 방향 그리기 옵션을 끄게 되면은 요런 이제 요런 개구부 열림 표시가 쓰리디에서 해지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보면은 이제 쓰리디에서 지붕 기와, 이제 쓰리디에서 기와를 생성을 했을 때 이런 옵션을 지정을 해서 쓰리디에서 표현을 해줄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기와를 생성을 하게 되면은 면의 개수가 많아지기 때문에 화면이 조금 느려지는 경향은 있습니다. 자, 일단 기와를 한번 간단하게 표시를 해볼까요? 지붕 기와 부분에서 기와의 기본 이 심플한 형태 외에 기와를 선택을 하게 되면 갱신하기, 자, 이렇게 기와가 들어가서 나타납니다. 요 기와에 대한 뭐 간격 이런 부분들은 일단 넘어가도록 하고요. 기와를 한번 쓰리디에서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기와가 들어가긴 하는데, 이 우리가 아까 그 지붕 속성의 옵션에서 봤을 때는 이 기와의 형태가 이렇게 휘어져 있는 형태였는데 쓰리디에서 보면은 지금 이렇게 평평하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 이유는 요 기와를 생성하는 쓰리디 옵션에서 단순화된 지붕 기와 표시라고 요 부분이 체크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자, 전체 지붕 기와 표시 체크해 볼까요? 확인. 그럼 원본의 기와 형태로 이렇게 쓰리디에서 갱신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타일과 마찬가지로 지붕 기와도 많은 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화면 이동이 조금 느려질 수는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쓰리디 갱신 옵션 해상도 부분을 살펴볼 텐데요. 자, 이 해상도 부분은 높음, 중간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높음이 기본적으로 지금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원의 최소 해상도 하고 나타납니다. 여기에서 해상도를 높이게 되면은 자, 밑에 요 수치가 이렇게 변경이 되는 게 보이시나요? 육십사, 삼십이 했을 때 요 최대 코드 높이하고 나타나는, 어, 요 부분의 수치가 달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해상도에 의해서 코드 높이라는 거는 이제 어떤 도형을 이루는 두 지점, 그러니까 선분이라고 할 수 있죠. 도형을 이루는 어떤 선분의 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선분의 길이가 해상도가 높게 설정이 될수록 짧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면은 갱신되는 시간도 혹은 표현되는 쓰리디 폴리곤 면도 증가가 될 수가 있겠죠. 만약에 내가 작업을 하다가, 어, 조금 이제 화면이 너무 느려진다, 쓰리디 갱신이 좀 너무 느려진다 이런 경우에는 요 해상도 부분을 낮게 조정을 해주시고 해상도에서 요 중간으로 조정을 해주셔도 화면상에서 곡면을 많이 그렇게 사용하지 않는 이상은 크게 품질 차이로 나타나진 않을 겁니다. 이런 부분도 참고를 해주시고요. 이 설정에 의해서 쓰리디 면 갱신되는 요 개수가 달라지게 됩니다. 중간으로 해볼까요? 이거를 바꿨다고 해서 바로 이 숫자가 줄어드는 건 아니고 한번 쓰리디 갱신을 하고 난 후에 이 수치가 변경이 됩니다. 아까는 높음으로 설정이 돼 있었는데요. 이 높음 상태에서 어, 십칠만 칠천구십팔 개의 쓰리디 면이 갱신이 됐다면 중간으로 한번 해볼까요?
쓰리디에서 보여지는 품질 차이는 크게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은데 갱신 옵션에 들어가 보면 이렇게 면의 개수가 좀 줄어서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는 십칠만 칠천구십팔 개였는데 조금 줄어들었죠. 자, 그 다음 자, 쓰리디에서 일부 객체만 숨기기를 하고 싶다. 이런 경우에는 자, 숨기게 할 객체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고립화 이 객체 숨기기 진행을 하게 되면은 그 해당 객체만 숨기기가 진행이 됩니다. 자, 여러 개의 객체를 한꺼번에 숨기기를 하고 싶다면은 고립화의 선택 감추기 우클릭해서 여러 개의 객체를 한꺼번에 숨기기를 해줄 수가 있고요. 자, 고립화를, 어, 이제 해지를 하기 위해서는 오른쪽 마우스 버튼 고립화 객체 격리 끝내기 하면 다시 원래의 쓰리디 상태로 나타납니다. 혹은 이제 특정 객체만 쓰리디에서 갱신을 하고 싶다면은 격리, 객체 격리를 선택을 해주면 그 부분만 쓰리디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객체 격리 끝내기. 자, 혹은 이제 객체가 이제 숨기기가 됐을 때 선택 감추기, 예를 들어서 이렇게 선택 감추기가 됐을 때 쓰리디 갱신을 다시 눌러주면은 고립화가 이렇게 다시 취소가 됩니다. 편한 방법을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투디에서 어떤 특정 객체를 예를 들어서 이 거실 부분만 긁어서 선택을 미리 해놓은 후에 쓰리디 갱신을 누르게 되면 우리가 쓰리디에서 그 부분만 또 객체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쓰리디 갱신을 다시 진행을 하게 되면은, 어, 전체 모델을 다시 갱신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부분 쓰리디 갱신하는 방법도 살펴보겠습니다. 자, 쓰리디 갱신의 요 세 번째 하얀색 망치로 나타나 있죠. 부분 쓰리디 뷰 생성 누르고요. 투디 평면에서 내가 쓰리디에서 보고 싶은 영역을 긁어서 코너 코너 찍어서 그 쓰리디 갱신 영역을 지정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내가 지정한 평면상에서의 요 쓰리디 갱신 영역에 대해서 쓰리디 뷰포트가 갱신돼서 나타나고요. 요 쓰리디 갱신되는 부분 갱신 영역은 양쪽에 이렇게 망치 모양 아이콘이 두 개가 나타나는데 왼쪽에 있는 것은 현재층 일 층에 대해서 요 쓰리디 갱신 영역을 사용을 하겠다. 마커처럼 이제 클릭해서 갱신을 하게 됩니다. 일 층만 갱신됐죠. 자, 요 영역의 오른쪽에 있는 요 갱신 버튼은 모든 층 바닥이 노란색으로 표시되어 있죠. 모든 층에 대해서 요 갱신 영역을 사용을 하겠다 이런 뜻입니다.
전체 갱신이 됐고요. 자, 그리고 이 갱신되는 요 부분 쓰리디 영역은 그룹으로 설정이 되어 있어요. 자, 그룹이라는 거는 그룹 편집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편집 모드 들어와서 매듭을 삽입하고 간격 띄우기, 이런 식으로 형태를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룹 편집이 완료된 후에는 우클릭하고 그룹 닫기에서 빠져나오시면 되고요. 요 변경된 형태에 의해서 쓰리디 갱신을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잘린 형태로 이렇게 꺾여 있는 이 부분이 쓰리디에 그대로 반영이 돼서 갱신이 나타나고요. 어, 그리고 쓰리디 절단되는 요 절단면, 쓰리디에서의 절단면은 이제 구멍이 뚫린 상태가 아니라 요 슬라브나 벽에 설정되어 있는 재질로 채워져 있는 면의 상태로 갱신이 되게 됩니다. 이 상태 그대로 뭐 스케치업 파일로 내보낸다던가 혹은 다른 프로그램에서 사용하기 위해 오비제이, 쓰리디에스 이런 파일로 내보내기 했을 때 요 절단되어 있는 면도 아치라인에서 보여지는 상태 그대로 채워져 있는 면의 상태로 이 면 정보가 같이 내보내기 돼서 나타납니다. 자, 이상으로 어, 쓰리디 갱신하는 여러가지 옵션 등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